레드카펫이래요. 이거 고양이가 뜯는데 왜 깔아놨나 했더니.
고생했구나. 아, 용매 언제 들어오는지 저거만 보고 있었는데.
타이밍을 못 맞춰버린 거니. 오늘은 밤비데이예요. 한라산. 셋, 짠!
밤비데이.
밤비데이! 오늘은 숙성회 플러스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곳에 왔어요. 회 나오면 이렇게 먹으려고 미니 회무침 야채를 리필해놨었어요. 여기 제주도 집이라서 제주도 흑돼지하고 매운탕. 밤비를 위해서 완전 조그맣게 얇게 자른 오겹살.
유튜브에 올려라.
이 떡꼬치 시켰는데 완전 맛있어요. 떡꼬치 역시 떡꼬치 안주는 실패하지 않아. 이거 밤비가 섞어준대요. 자, 섞어보거라.
감사합니다.
오,
창을 놔둘까?
자두?
이걸 동의하는
잘 말아줘. 이 가득 찬 고기 맛과 미친 짠맛 스팸으로 인정해드립니다. 저희 일 인 일 메뉴 거창한 것들로 시켜서 사장님이 오 하면서 주문을 받아주셨어요. 아, 나 감성, 감성 브이로그 하려고 그랬는데 맨날 이런 말투야. 쳐봐라.
사장님이 신비복숭아 주셨어요.
신비복숭아 주셨어요.
이거 샀어요.
두 개.
<laughs> 이거 원래 열면 이 안에 <laughs> 쿠키가 아니라 반지꼬리인 게 국룰이잖아요. 할머니 집에서 발견하면. <laughs> 오늘도 피피피에 왔습니다. 오늘도 진토닉이고요. 저기 김설 있어요. 캣 노아 마가리타 시켰어요. 한 잔쯤은 꼭 마셔줘야 된달까? Time spent with friends is never wasted. 음, 음, 음.
나온 거 우리 집에 설치하려다가
서비스를 주셨어요. 슈터.
슈터.
반가워요.
우리 이거 이거 한마디 해서 이거 올려.
낙지볶음밥 맛있지? 세상에 단 하나 당신만의 인형이에요!
귀엽다.
대박!
안 되잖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 네, 좋아요. 와, 이거 선물이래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
아. 얘들아, 집에 가자. 헐랭한 편의점 파티. 한 입씩 나눠 먹는 중. 카페에 왔는데요. 사장님, 여자 사장님이 일본에 사시던 분이고, 그래서 남편분, 남자 사장님은 일본 분이세요. 그래서 언니도 일본에 살아서 왔다 갔다 식재료 사다 주시는데, 이거를 마침 오늘 갖고 와서 파신대요. 그래서 얘 오차즈케 노리기, 노리맛, 김맛, 그래서 이거 사기로 했어요. 이런 것도 다 사와서 팔아요. 음.
네, 사장님이 잘생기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사초 이케멘데스 이렇게 했더니 사초가 아리가또 이렇게 하셨어요. 사장님이 우롱차 마셔보라고 주셨어요. 여기 진짜 사랑방이네. 아니, 카페에서 빙수 먹으면서 책 읽으려고 그랬는데 업데이트를 백만 년째 하고 있어요. 이거 레이저 갖고 놀으라고 갖고 온 건데 저 머리통 돌아가는 것만 보고 있는데요?
진격의 거인 주인공 에렌 예거 역시 복수를 위해 거인과 맞선다는 공통점.
하트. 짠! 저희가 좋아하는 술집이에요. 여기는 운양동 잔무늬. 라면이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맛있겠죠?
네?
이제 이렇게 오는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들야들. 음. 얘를 뭐라고 부르죠? 어향동고? 약간 엄청 맛있네.
이건 뭐야?
맛있네요.
얘는 가지 탕수육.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축하드립니다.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아니야, 엄마가 챙겨오지 말라 그랬어, 선물.
어머니 내년엔 저희가 좀.